이천이십오 년 팔월 사일 오늘의 미사복음인 마태오복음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요한 마리아 비안네 성인은 신학생 때 성적이 좋지 않았지만 천팔백십오 년 어렵게 사제가 되어 시골 마을 아르스로 발령을 받습니다. 성인은 아르스로 가는 길에 길을 잃었고 그때 우연히 만난 목동에게 네가 나에게 아르스까지 가는 길을 가르쳐주면 나는 네게 하늘나라로 가는 길을 가르쳐주겠다 라고 말하였다고 합니다. 아르스에 도착해보니 신자 대부분이 냉담하고 있었습니다. 당시는 프랑스 혁명 이후로 반가톨릭주의와 반성직주의가 널리 퍼져 거의 모든 이가 교회를 떠났었지요. 그러던 어느 밤 성인이 사제관에서 몰래 도망쳤는데 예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시어 너에게 맡겨진 저 많은 영혼은 어찌할 셈이냐 라고 물으셨고 그 물음을 들은 성인이 다시 본당으로 돌아갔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성인은 신자들에게 주일 미사에 나오라고 권하였고 묵주 기도를 바치며 종일 고해소에서 지냈습니다. 그러자 냉담하던 신자들이 회개하기 시작하였고 유럽 전역에서 고해성사를 보려고 그를 찾아왔습니다. 특히 성인은 성체 신심이 강하여 신자들에게 성체를 자주 모시라고 권고하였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이 소개됩니다. 빵과 고기를 들어 하늘을 우러러 찬미를 드리신 다음 떼어 나누어 주시는 장면은 성찬 제정 이야기와 참조 닮아 있습니다. 성체성사의 전형으로 풀이되는 이 이야기는 요한 마리아 비안네 성인의 삶을 거쳐 지금의 그리스도인들에게까지 전해집니다. 성인의 삶에 비추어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성체 신심이 누구보다 강하였고 두려움과 약함 가운데서도 삼위일체 하느님을 깊이 체험한 성인의 모습을 묵상합니다. 성인을 통하여 많은 이를 회개하도록 이끄신 하느님께서 우리의 무뎌진 마음도 당신께 이끄시기를 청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